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전번 시간에는 이제 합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음, 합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요 충 얘기가 끝나고 나면 종합 정리 나오는 거 있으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나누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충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충에 대한 개념. 음, 충이란 뭐냐? 사실 우리가 앞에서 충은 배웠죠. 천간하고 지지의 충을 다 배웠었단 말입니다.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노자에 보면은요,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만물, 부미, 포양, 충기, 위화다란 말이 나와요. 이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도에서 일이 나왔고, 일에서 이가 나왔고, 이에서 삼이 나왔고, 삼에서 만물이 나왔다. 그 다음에 부미, 포양이라는 것은 음과 양이 서로 이렇게 어, 포개져 있다는 뜻인데 합돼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나온 게 충기위화다 이런 말이 나와요. 충기로서 조화를 이룬다라는 말이 나오죠. 충이라는 거는 부딪히고 깨, 깨지는 거잖아요. 근데 충을 함으로써 조화를 이룬다는 말이 나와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충이라는 게 꼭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 사실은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도에서 상생과 상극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하도는 상생이고 낙서는 상극, 하도는 상생이고 낙서는 상극이란 말이에요. 그 상생과 상극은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라는 거죠. 어, 앞에서 그 합, 여섯 번째 와서 합하고 일곱 번째 와서 충해서 갈라진다고 그랬죠. 다음 그 얘기가 나오는데 보죠. 육합칠충 이런 말이 있어요. 육합칠충. 육에서 합한 것이 칠에서 분리되는 작용이다 이랬어요. 갑, 을, 병, 정, 무, 기. 그렇죠? 그래서 갑하고 기는 갑기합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기 다음에 오는 게 뭐죠? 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은 갑을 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섯 번째 합하고 일곱 번째 와서 충에서 분해를 시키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합한 다음에는 다시 깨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합충을 변화하는 거죠, 계속해서. 자, 육합칠충은 육 개에서 합한 것을 칠에서 분리시키는 작용이다. 칠자를 가해서 칠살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우리가 그 십신에서 편관을 다른 말로 칠살이라고 그러죠. 어, 별명이죠. 일곱 번째 와서는 죽인다. 살인이니까. 그래서 별명이 칠살이죠. 육에서 합한 사물을 칠에서 변화하게 한다는 자연의 원리다. 이게 자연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죠. 연어가 자기가 태어난 고향까지 죽기 살기로 와서 거기서 알을 낳고 수정란을 만나고 본인은 죽어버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합하고 나서는 이제 충에서 죽는 모습이 되는 거죠.
자, 적천수에 보면은, 적천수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죠. 왕자 충쇠, 쇠자 발, 쇠자 충왕, 왕자 발. 근데 이렇게 막 한문이 나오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렇게 나오죠. 근데 한자를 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의미가 무엇인가만 알면 되는 거예요. 뜻만. 자, 왕자 충쇠. 왕은 센, 센 놈이죠. 쇠는 쇠약하다 할 때니까. 그러니까 왕자 충쇠, 센 놈이 약한 놈을 충하면 그 얘기거든요. 그러면 쇠자 발, 약한 자는 발이라는 거는 뽑혀서 나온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센 놈이 약한 놈을 때리면은 약한 놈은 뽑혀서 나온다. 죽는 거지 그냥. 그죠? 어. 그 다음에 쇠자 충왕, 왕자 발이다 이랬을 때 있어요. 이거는 뭐냐? 약한 자가, 쇠자는 약한 자고 충왕, 센 놈을 치면, 약한 놈이 센 놈을 치면 어떻게 됐어요? 센 놈이 열받죠? 그러니까 왕자 발, 센 놈은 발이라는 거는 이제 그 발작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센 놈이 약한 놈 때리면 약한 놈이 죽는 거고, 약한 놈이 센 놈을 때리면 이 잠자는 호랑이 코털을 건드리는 꼴이 된다 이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어, 그 강약, 강한 거와 약한 거와 부딪혔을 때 결과를 보는 거죠, 지금. 그래서 강약에 따라 충의 결과가 다르다 이거죠. 강자가 약자를 충하면은 약자는 기본의 기세의 근본이 발본되어서 쇄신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자, 내가 사주가 약해. 내가 사주가 약하다는 얘기는 앞에서 다 배운 거예요. 근데 운에서 센 놈이 들어와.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죽는 거지 뭐. 그렇죠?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내가 사주가 센데 운에서 와서 충을 해도 그때는 큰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이 얘기입니다. 야, 약자가 강자를 충동하면 오히려 왕기가 발동한다. 상충작용은 주객의 강, 강약 쇠양이 길흉을 판단하는 데 요체가 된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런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사주는 센 게 좋더라. 그렇죠? 사주가 약한 사람보다는 사주가 센 게 차라리 낫더라. 그 왜 그러냐면 사주가 약한 사람은 운에서 세게 와서 치면 그때 그냥 죽어버리거든. 죽든지 망하든지. 이게 죽는다는 의미는 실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해가 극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가 센 사람은 그 와도 덜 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
그래서 대체로 사주가 센 게 더 낫더라. 이렇게 이제 나는 얘기를 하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 이런 개념을 이제 사주로 감명할 때 보면 이래요. 사주로 이렇게 딱 보면 사주가 되게 약한 사, 사주 손님이 오잖아요. 그러면 어, 요, 요 몇 대 대운에는 굉장히 힘들었겠네요. 그러면 사주가 약한 사람은 어, 그때 저 죽다 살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죽다 살았다 그래요. 그런데 사주가 센 사람은 그런 운이 들어왔을 때 이때 힘들었군요. 그러면 뭐 조금 힘들었죠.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리고 이게 진짜 희한해요. 사주가 약한 사람들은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요, 내 페이스로 막 끌려와요. 막 한마디 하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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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끌려와요. 근데 사주가 센 사람은 반응이 별로 없어. 이게. 그래서 사주 약한 사람은 보기가 더 쉬워요. 어? 이렇게 끌려오면 쭉 끌려오고, 센 사람은 반응이 없어. 그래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도 없어. 근데 대체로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 보러 온 사람은 센 사람보다 약한 사람들이 더 보러 온다 이거죠. 이거는. 음. 자, 그래서 주객, 주객의 강왕 쇠양이, 쇠왕이 길흉을 판단하는 요체가 된다. 그래서 사주는 센 게 대체로 좋더라. 음. 근데 이제 이런 게 또 문제가 되죠. 사주가 센 사람이 더 세게 만들어지는 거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또 아니 내가 힘이 넘쳐 죽겠는데 보약을 또 먹으라고 주는 거야. 그런 거 좋은 게 아니죠. 그런 거는. 어. 자, 합은 유연. 유연이라는 건 인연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합은 대체로 안정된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합하니까. 그죠? 충은 발동, 발동시킨다고 그러죠. 발동은 움직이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변연, 변연에는 변화와 인연을 뜻한다. 그러니까 합은 안정을 시키는 거고 충은 어, 발동을 일으키신다. 그러니까 변화를 시키는 거죠. 예. 그 사주에서 볼 때 어떤 기운이 와서 이쪽을 충하고 이쪽으로 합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쪽을 쳐내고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이쪽은 뭐고 저쪽은 뭐냐. 예를 들어서 운에서 들어와 있는 글자가 이제 하나의 예를 들면 어, 월을 쳤어. 월. 월을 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내가 이렇게 말로 하는 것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정도 되면은. 그리고 그 기운이 시하고 합했어요. 그러면 쉽게 해석하면 월은 부모 형제 자리죠. 시는 자식 자리죠. 그 부모를 치고 자식하고 붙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보는 방법이고, 또 하나는 시의 위치가 십신으로 보냐 이거. 십신으로.
십신. 십신으로 예를 들어서 거기가 인수야. 거기가. 근데 시는 정재야. 이렇게 되면 정인을 치고 정재로 합하는 거죠. 그럼 뭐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엄마를 쳐내고 부인한테 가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런 어떤 변화와 인연을 보는 게 합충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합충형의 파를 알아야 되는 거는 사주를 볼 때, 사주를 물어볼 때 다 뭐를 알려고 하느냐면 언제 그러는데요? 이런 걸 물어보죠. 언제 팔리는데요? 언제 합격하는데요? 언제 죽는데요? 이런 거 물어보죠. 그것을 보는 게 합충형의 파라는 거죠. 특히 합과 충. 그것은 인연의 어떤 변화를 읽는 게 합과 충이다. 음, 그래서 그건 반드시 사주 보는 데서는 필요한 겁니다. 이거는. 음. 어, 그래서 합과 충은 변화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합과 충은 변화 운동이다. 어, 여기 쫙 이렇게 나왔죠. 화면에. 어. 자, 음, 충의 긍정적인 요소는 뭐냐? 충의 긍정적인 동기부여, 자극을 주는 거죠. 충은. 그러니까 충이 꼭 나쁘다고 보는 게 아니라 어, 긍정적인 요소를 본다면은 자극시키는 거죠, 이게. 어. 부정적인 의미는 뭘까요, 충은? 이거는 멸, 죽이는 거예요, 충이. 그렇죠? 그러니까 충은 두 가지, 하나는 자극시키는 거고, 하나는 그냥, 음, 멸, 멸이라는 걸 멸망시키는 거죠. 충의 부정적인 의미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